안녕하세요. 광교곰입니다. 최근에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고 있다는 말씀은 드렸고요. 정부가 드디어 대책을 또 내놨습니다. 이른바 12.16 부동산 규제입니다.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서 18번째 규제고요. 굵직한 것만 몇 개 추려도 2017년 8.2 부동산 대책, 2018년 9.13 부동산 대책, 그 다음에 이번에 또 메가톤급 규제가 추가됐습니다. 내용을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중요한 것들만 말씀드리면, 일단 대출 규제 중에서는 15억 초과 주택에 대해서는 대출을 원천적으로 금지하겠답니다. 또 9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LTV를 20%만 적용하겠답니다. 그러니까 9억 이하는 투기과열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40%를 적용하고 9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20%만 적용하게 되는 겁니다. 예를 들어 10억짜리 집을 살 경우 9억까지는 3억 6천을 대출해 주고요. 9억 초과 1억에 대해서는 2천만 원, 20%만 대출해 주는 거죠. 그러면 3억 8천만 대출되는 거죠. 과거에는 4억이 대출이 됐었는데 이제는 3억 8천만 대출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분양가 상한제가 확대됐습니다. 서울의 일부 동별로 규제를 했었는데 이제 서울의 13개구, 한강변의 13개구입니다. 그러니까 마용성 포함하고 강남 4구 포함해서 한강 주변에 한강 남북으로 13개구, 그 다음에도 지역에 따라서 투기 조짐이 있는 지역은 다 동별로 또 추가가 됩니다. 그 다음에 과천, 광명, 남양주 일부가 분양가 상한제 지역으로 확대됐습니다. 또 종부세도 다시 올린답니다. 그래서 1주택자 0.1%, 2, 3주택자 0.8%, 그래서 종부세를 다시 올려서 주택 보유를 막겠다는 겁니다. 이거는 국회 동의가 필요한 사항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정부가 퇴로를 확보해 주기 위해서 양도세를 일시적으로 완화한답니다. 2020년 6월까지 조정 대상 지역의 중과세를 일시적으로 폐지하고, 또한 적용 배제되던 장기보유 특별공제 30%를 2020년 6월까지는 해주겠다는 겁니다. 근데 이게 모든 주택에 되는 게 아니라 10년 이상 보유한 주택에 대해서만 해주겠다는 겁니다.
근데 이제 이런 규제책이 나오면은 국민들이 당분간은 관망을 합니다. 그래서 한 2, 3개월 관망하고 2, 3개월 후부터 이제 다시 거래가 시작될 것 같은데, 그러다 보면 내년 6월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것 때문에 주택을 팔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종합해 보면은 역시 이번 대책도 새 아파트 공급을 늘리는 대책은 전혀 없습니다. 여전히 재개발 재건축은 억제되고 있고요. 분양가 상한제 확대로 재개발 재건축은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입니다. 반면에 일시적으로 양도세를 완화해 준다 그러면은 인기 없는 매물들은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2주택자나 3주택자가 이번 기회에 주택을 판다고 생각하면은 당연히 좋은 걸 안 팔겠죠. 2주택자, 3주택자도 분명히 다 좋은 걸 가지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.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옥석을 가려서 안 좋은 것만 주로 팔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근데 지금 아파트의 수요가 기본적으로는 새 아파트, 그 다음에 중소형 아파트입니다. 그런데 인기 없는 매물, 그러니까 재개발, 재건축은 가능성이 없고 별로 없어도 되는 이런 매물들만 증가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. 그래서 당분간은 시장이 관망하겠지만은 또 3, 4개월 지나면 다시 상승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대출이 억제돼서 고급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좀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 9억 아래 아파트 쪽으로 또 매수세가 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. 따라서 이제는 서울이나 그러니까 강남이나 강북 이쪽보다는 서울 주변, 경기도 쪽으로 또 이제 수요가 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